서로 다른 두 점에 대해서 요와 같은 계집합이 존재해서 M은 원소이지만은 N은 원소가 아니기 때문에 X는 티 제로 공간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요 경우는 이제 티 원 공간은 아니다는 사실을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우리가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점, 임의의 서로 다른 자, 두 점, 요 M하고 N, 자, 에 대하여, 자, 여기서도 작전상, 자, 편의상, 편의상이라 씁니다. 편의상, 요 M하고 N 중에서 둘 중에 분명히 하나는 크겠죠. 큰 놈을 N이라 해봅시다. 자, 자, 그러면 우리가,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음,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만약에, 자, 계집합, 그쵸? 계집합, 우리가 계집합 U가, 그쵸? 존재해서, 존재해서, 만약에, 만약에, 예? 만약에 N을 U의 원소라고 하면, N을 U의 원소라고 하면, 자, M이 M보다 작다이므로, 자, 작다이죠. 그쵸? 그러면, 그 요, 요 집합을 생각했을 때에, 요와 같은 계집합 U가 존재해서, N이 U의 원소라 하면, M보다 더 작은 M 역시도 U의 원소가 되죠. 그죠? 그죠? 요렇게 되어버리죠. 그죠? 요렇게. 자, 뭐라고 그랬죠? 어, N이 U의 원소이면, M은 절대로 요 계집합, N을 원소로 하는 요 계집합의 원소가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야 되는데, 되어버리죠. 그쵸? 이 말은, 즉, 우리 뭐라고 적을 수 있냐면, N이 U의 원소, 그쵸? 이고, 자, N이 U의 원소이고, M은 U의 원소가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요 놈을 만족하는, 요 놈을 만족하는 계집합 U가 존재하지 않죠. 그쵸? 계집합 U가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그쵸? 물론 우리가 요 말 속에는 N이 M보다 크면 무슨 말이겠죠? M이, M이 U의 원소이면, M이 U의 원소이면 당연히 N은 U의 원소가 아니다를 만족하죠. 그쵸? 비록, 여기다 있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비록, 비록, 요 놈은, 그쵸? 만족하고 이, 하지만, 지금 우리가 지금 티 원 공간이 되려고 그러면, M이, M이, M을 원소라는 계집합 U가 존재하면, M보다 더 큰 N은 계집합 U의 원소가 되지 않는다는 요거는 만족하죠. 요거는 만, 요것만 만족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요 놈을 만족하고 동시에 요 놈을 만족하는 계집합 U가 존재해야 되는데, 지금 M이 U의 원소일 때 N이 U의 원소가 아닌 계집합 U는 존재하지만은 N이 U의 원소가 되면 M이, M이 M보다 작기 때문에 M은 무조건 그 계집합 U에 같이 원소가 되어버리죠. 즉 N을 U로, N을 원소로 하는 계집합이 존재해서 M은 그놈의 원소가 안 되는 이런 계집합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놈은 만족하지만은 여기서 여기까지 만족하는 계집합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둘 다 만족해야 티 원 공간인데, 요 놈은 만족하지, 만족하는 계집합이 있지만은 요 놈을 만족하는 계집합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따라서 요 X라고 하는 것은 티 원 공간은 티 원 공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결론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자, 우리가 또 계속해서 삼백육십일 번 문제 보니까, 자, 티 제로 공간의 부분 공간이죠. 티 제로 공간의 부분 공간. 티 제로 공간의 부분 공간은 T, 역시 티 제로 공간에 있는 사실을 한번 보여봐라. 그런 얘기죠. 자, 일단 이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보일 생각 살펴봅시다. 그리고 결과도 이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답니다.